보랏빛 엽서에 실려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제가 장르를 바꿔서 이렇게 불러봤는데 괜찮아요? 예, 세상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어요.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지금 즐겁다 하면 즐거운 거예요. 요즘에 화두가 셀프는, 이제 행복은 셀프라고 하대요. 우리가 비싼 돈 내고 식당에 가서 밥 먹잖아요. 그러면 아줌마 물 한 잔 줘요. 그러면은 눈 크게 뜨면서 안 써진 거, 써진 거 안 봤냐? 저 셀프 갖다 처먹어. 그렇게 한대요. 그래서 행복도 마찬가지예요. 누가 지금 행복을 안 줍니다. 부모님이나 자식이 나한테 다 줄 것 같죠? 안 줘요. 누가 어떻게 한다고요? 내가 알아서 챙겨야 돼요. 그래서 이따 가실 때 행복만 주머니에 다 담아가지고 가시면 돼요. 아셨죠? 이번에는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하신 추억의 소야곡을 한번, 추억을 한번 땡겨 보겠습니다. 예, 박수 주세요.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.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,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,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가.
바람결에 너의 숱이 전해 들으며 행복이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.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 슬프다. 감사합니다. 아따 앵콜 한 게 더 부끄럽구만요. 스님 한 곡 더 해도 되겠습니까? 네.
선생님 대표곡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청춘연가?
아니요, 여기선 제 노래 하면 안 돼. <laughs> 청춘 고백입니다. 하겠습니다. 네, 박수. 헤어진 그리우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내 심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라 누가 먼저 말했던가. 아, 생각하는 생각사로 죄만 청춘. 좋다 할 때 뿌리치고 싫다 할 때 달겨드니 모를 거 내 마음. 봉오리 꺾어서 울려놓고 본체만 제외했던가. 아, 생각하는 생각사로 죄만 내 청춘. 감사합니다.